고령의 독재자들이 장기 집권 중인 아프리카에서는 최근 새로운 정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독재와 권력에 억눌린 현실을 바꾸기 위해 젊은 음악가들이 나서서 직접 정치에 뛰어들고 있는 건데요. 아프리카 곳곳에서 이들이 현실 정치에 나서길 바라는 대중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뉴스지에서 만나보시죠.
게토 프레지던트, 빈민가의 대통령을 뜻하는 이 말은 아프리카 우간다의 유명 가수 보비 와인을 가리켜 아프리카 사람들이 부르는 말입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총선에서 야당 후보로 출마해 당선된 그는 내년 이월 예정인 대선에서 삼십사 년간 장기 집권한 요웨리 무세베니 대통령에 맞설 가장 강력한 야당 후보로 꼽히는데요. 권력자에 맞서는 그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음악. 정부 실정과 부패, 인권 침해 등의 문제를 지적하는 노래들로 우간다 권력자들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우간다의 보비 와인을 비롯해 잠비아, 나이지리아, 에티오피아 등 아프리카 곳곳의 젊은 음악가들이 권위주의 정부와 권력자들에 대항해 정치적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 필라토란 이름으로 활동하는 잠비아의 힙합 스타 품바 차마. 무능한 현직 의원을 풍자하는 노래를 발표하고 야당 지도자의 집회에 참석해 공연하며 정부를 비판합니다. 정치에 뛰어든 아프리카의 음악가들을 보며 정치학자인 자카리아 멘필리 뉴욕 시립대 교수는 말합니다. 아프리카 예술가들은 오래전부터 저항운동에 참여했습니다. 최근엔 현실 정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눈에 띄죠. 지지자와 팬들이 그들을 정치 무대로 내보내고 있습니다. 예술가들 스스로도 음악만 할 것인가라고 질문합니다. 하지만 이들의 인기와는 별개로 현실 정치의 벽은 꽤나 높습니다. 대중의 지지를 바탕으로 부패 정치 타도를 외치며 나섰지만 현실의 벽을 넘지 못하고 패배하는 경우도 많죠. 권력자들의 탄압도 만만치 않습니다. 보비 와인은 수차례 의문의 구금과 폭행을 당했고 필라토 역시 정부 지지자들에게 살해 위협을 받았는데요. 에티오피아에선 현실 정치에 나선 적은 없지만 저항의 상징으로 여겨지던 민중가수 하차루 훈데사가 지난 유월 의문의 총격으로 숨졌습니다. 이에 분노한 시민들이 전국의 거리로 쏟아져 나와 반정부 시위를 벌였고 경찰이 시위대에 실탄을 발포하면서 백여 명이 사망하는 유혈 사태로까지 번지기도 했죠.
아프리카의 젊은 음악가들이 정치에 나서는 까닭은 변화를 거부하고 권력 유지에만 급급한 국가 리더십에 지친 아프리카의 현실과 맞닿아 있습니다. 우간다의 게토 프레지던트 보비 와인은 얘기합니다. 아프리카에서 예술은 항상 독재와 권력에 억눌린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었다고 말이죠.